안녕하세요. 발품중고차 최진규 과장입니다. 여기는 지금 주안매매단지 옥상 철탑입니다. 오늘은 제 옆에 회원님이 안 계신데요. 그 이유는 이제 저번 주 주말에 이제 회원님이 오셔서 미니쿠퍼 클럽맨 차량, 이 차량을 꼼꼼히 확인하신 결과 썬루프나 이제 시거잭 부분이 약간 말썽을 부렸어요. 썬루프 같은 경우는 원래 버튼을 누르면 올라가야 되는데 손으로 밀기까지는 잘 올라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썬루프나 시거잭은 탈거가 된 상태였어요. 그래서 출고하기 전에 수리를 완료한 상태입니다. 출고 전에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아주 잘 올라가네요. 물론 시거잭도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수리를 해놓은 상태고요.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예, 잘 올라갑니다. 원래는 뒤쪽 루프에 이제 손을 올려야지만 올라갔었는데 시원하게 잘 여닫힙니다. 이제 시거잭 부분이 탈거가 됐었는데 잘 붙어있네요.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예, 뜨겁네요. 제가 한번 출고하기 전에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핸들이 생각보다 무겁다는 느낌은 드네요. 역시 미니쿠퍼는 핸들이 좀 무거운 감이 있네요. 예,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. 후방 센서가 잘 나오는지도 테스트 해볼 겸 후진을 해보겠습니다. 예, 소리가 들리시나요? 처음에는 주유구가 이렇게 그냥 열리, 열립니다. 차 속에서 문을 잠갔을 때 같이 잠기네요. 휠이나 이런 상태도 이제 기스가 없고 아주 깔끔하십니다. 연식답지 않게 아주 깔끔합니다. 버튼도 다 지워지지 않고, 예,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저 설명서 가죽 케이스까지 남아있으세요. 그리고 탁송이 이제 좀 늦어졌는데 아마도 이제 회원님이 직접 오셔서 끌고 가지 못하니까 많이 불안하신 그런 부분이 있으세요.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이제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. 이제 서울 신림까지 잘 가야 돼서 <laughs> 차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예, 알겠습니다.
예, 잘 좀 부탁드릴게요.
예. 예.
예, 감사합니다.